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라틴어 동사를 배워보기로 하죠. 라틴어 동사 여섯 번째네요. Ligare라고 하는 건데 to tie, 묶다, to bind도 묶다 이 뜻이죠. Tie or bind의 그런 뜻이에요. 자, 밑에 라틴 동사 ligare라고 돼 있고요. 영어로 나타나는 형태는 liga, lig, 똑같은 liga가 있네요. 하나는 지워야 되겠네요. 또는 G가 없이 lia, ligi, 또는 맨 뒤쪽에 lie, lie로 보통 발음이 돼서 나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서 G가 없어지고 li만 붙어 나오기도 해요. 자, 가장 첫 번째 단어가 우리가 oblige 그러는 거예요. rise로 발음을 하지만 라틴어는 역시 ligare, ligare하고 관련이 되어 있는 거예요. Of는 여러 번 배웠던 거죠. 여기서는 뭐 두 번째 줄에 toward라고 했는데 거기란 뜻이에요. 거기에다가 향하여 거기에다가 ligare 묶은 거예요. 그래서 묶여 있다는 게 기본 뜻이에요. Lies라고 발음을 하지만 ligare로 이해하고요. Oblige, lies, lie, of는 뭐 그런 전치사의 뜻이고요. 거기에 lie, lies, oblige지만 ligare 묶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묶인 데에서 의무를 지우는, 거기다 묶어 놓는 거예요. 거기다 묶어 놓는 거. 의무를 지우다, 강요하다. 또는 뭐 은혜를 베푸는 건데 은혜를 베풀어서 너는 나하고 은혜 관계가 묶여 있게 되는 거예요. 수동태로 되게 되면 친절한 행위를 해주게 되면 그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다, 뭐 그런 뜻으로 쓰이는데 해설을 볼까요? 거기에 묶인 관계에서 의무적으로, 묶인 관계, 의무적으로 해야 되고 또 뭔가를 베풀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친절에 대해서는 내가 역시 감사를 한다는 감사 표시가 묶여 있다는 거죠. 아, 거기에 묶이게 되네요. 거기에 제가 감사하게 되네요. 뭐 이런 뜻이에요. 감사로 묶이게 됩니다. 이런 뜻인 거고요. 두 번째 단어를 보죠. 아, 이건 뭐 불어 단어예요. 많이 쓰이는 표현이죠. Noblesse, noblesse, oblige, oblige 이런 거죠. 그래서 이건 뭐 noblesse oblige라 그러는 건데 프랑스어죠. 높은 신분에 따르는 도덕적 의무라고 하는데 불어로 noblesse, noblesse 요거는 nobility 뜻이고 그 다음에 oblige, s는 역시 발음이 안 되죠. 불어니까 oblige, Noblesse oblige인데 oblige의 뜻이에요. 이거 영어로는 oblige하고 똑같은 귀족에 묶여 따르는 책임이라는 뜻인 거죠. 다음 단어 보죠. 우리가 잘 아는 단어예요. rely 이거죠. 발음이 여기 lie가 핵심인 거예요. li는 뭐 뒤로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그건 아니고요. 일종의 강화사로서 단단히, 탄탄하게 뭐 그런 뜻이어서 라틴어로 religare, religare 그러면 bind fast, 단단히, 단단히 묶인 거예요. hold firmly인 거죠. 그래서 난 그걸 단단히 믿고 있어. 단단히 묶고 있어. I rely on you. 그럼 너한테 붙여서 내가 단단히 묶고 있어. 그래서 의지하다, 믿다 이 뜻인 거예요. 그래서 lie로 발음이 되지만 lie를 ligare로 기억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Li, lie, lia, liga 다 같은 거예요. 다음 단어. 잘 아시는 단어죠. obligatory. 이거는 쉽죠. Ob는 거기란 뜻이고요. Ligare가 그대로 나와있죠. Liga가. 거기에 묶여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의무적인, 강제적인 뜻이에요. 그런데 다음 단어는 뜻밖이죠. 우리가 religious라 그래요. Religious harassment 그럼 뭐 종교적인 괴롭힘인 거죠. 맨날 만나가지고 안 가면 죽어, 지옥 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sexual harassment가 아니고 religious harassment가 되는 건데, 아무튼 이것도 li는 역시 단단이라는 뜻이고요. Ligi 있죠. Ligi. Ligi가 ligare예요. 그래서 단단하게 묶여 있는 거예요. 뭐에 묶여 있겠어요? 종교상의 뭐 서약에 이렇게 묶여 있는 거죠. 단단히, 그러니까 종교라는 걸 하게 되면 묶이게 된다는 거예요. 영어로 보면 ligi, ligi, religious, religious, ligi, ligi가 ligare에서 온 단어인 거예요. 그 다음에 좀 특이한 단어예요. rally, 우리가 결집하다, 모이다, 집결, 결과, 집, 결과, 집, 이 두 단어가 결집 거꾸로 보면 집결하다 이런 뜻인데, 이게 뭐 결집하다, 모이다 그러면 규합하다고 비슷한 거죠. 금융가에서는 주가가 반등하다 다시 오르단데, 이거는 뭐 사자가 잔뜩 모여드는 거. 사자는 쪽이 많으면 화랑을 되찾다. 이런 간접적으로 생겨난 단어예요. 이게 불어의 re와 allier, allier 합치다가 된 건데, 이게 원래는 뭐, ALLY는 AL이라고 하는 단어는 뒤에 LY는 상관없고 AD였던 거죠. AD에 아까 리 그랬죠. Li가 묶는다 그랬죠. 또 다음 단어하고도 연결이 돼요. 그래서 다시 불러 묶은 건데요. 이게 불어로 인해서 스펠링이 A가 붙어서 전혀 무관한 것 같지만 뒤에 rally, li를 중심으로 결집한다는 거 어원과 연결해서 생각하면은 결집하다, 집결하다 이 뜻으로 기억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우리가 많이 보는 단어죠. ally 그러죠. 아, 그래서 뭐 이거 AL이 굉장히 뜻에 관련이 깊은 것 같지만 AL은 AD가 AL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뒤에 있는 LY가 핵심인 거예요. 발음을 lie로 발음을 하지만 ligare하고 같은 데서 온 거예요. 동맹국, 연합국이라고 하는데 묶여 있는 거예요. 같은 편으로. 같이 싸우잖아요. 손잡고 묶여 있는 거죠. 아, 동맹국이라는 거는 한미가 뭐 동맹국이다 그러면 솔직히 묶여 있다는 의미인데 뭐 그런 거예요. 그 다음 alliance가 동맹이란 뜻도 되는데 묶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alliance는 여기 AL은 별로 중요하지가 않고 ad니까 lie, lie가 중요한 거. Lie가 liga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예, 결혼. 아, 결혼도 묶이는 거죠. 인척도 결혼으로 묶이는 거죠. 그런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 별표 두 개 해놨는데 이게 시험 문제도 제법 나와요. SAT나 뭐 이런 데서 misalliance, misalliance인데 역시 mis는 뭐 이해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AL은 무시하고요. AD니까 lie, lie 묶인 거죠. 잘못 묶인 거예요. 어울리지 않는 결합, 특히 신분이 맞지 않는 결혼. 아, 어울리지 않는 결혼을 misalliance라고도 얘기해요. 아무튼 이것도 중간에 MIS하고 AL은 무시하고 liar, liar, liga 이게 묶였다는 뜻인 거예요. 이게 어울리지 않는 결합이라는 뜻이요. 그 다음 우리가 잘 아는 단어죠. liable. 굉장히 일찍 배우게 되는 단어죠. Be liable to be 그럼 뭐뭐하게 될 것 같다 그런 뜻으로도 쓰이죠. 뭐뭐하기 쉽다 이 뜻만 했어요. liable 책임이 있다는 뜻도 되고요. 복종에 대한 의무도 있고 병등에 걸리기 쉽다 뭐 이런 뜻도 있고 뭐뭐할 여지가 있다 이 뜻도 쓰이는데 역시 liar, liar, liar에 able이 붙은 거죠. Able 가능한 이게 붙은 거예요. 그래서 liable은 걸리기 쉽다라는 뜻인가 뭐뭐하기 쉽다라든가 뭐 그런 뜻으로 쓰이는 거죠. 그거의 명사형이 liability죠. 빚과 부채에 묶여 있다는 거죠. 아, 사채 얻어갖고 이 사채에 묶이면 아주 골치 아픈 거예요.
그래서 뭐 법적 책임도 지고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묶여있는 데서 빚으로 책임으로 경향으로 가게 된 거죠. 그 다음은 좀 어려운 단어죠. ligature, ligature 그러는데 결찰사라기도 하는데 의학 용어예요. 지혈을 위해서 혈관 등을 묶는 실, 잡아매는 거를 ligature라 그래요. 그 다음에 ligament, 우리가 인대 그러죠. 인대라는 게 뭐 뼈를 살을 뼈에다가 딱 붙이는 거죠. 근육을 묶어 놓는 거예요. 인대라고 하죠. 그 다음 lien이라는 뜻이 있어요. 선취특권이라고도 하고요. 유치권이라고 하는데 묶어 놓은 거예요. 담보권이라고도. 딴 놈들이 이거 못 가져가게 일단 내가 담보를 잡는 거예요. 미리 묶어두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발음이 좀 달라요. 같은 lien인데 lion 이렇게 발음을 해요. Lien, lion 발음은 다르지만 다 이 li가 다 묶다, ligare에서 온 거예요. Lion으로 발음할 때는 비장, 지라 뭐 이런 뜻인데요. 지라는 비장은 묶어 놓은 거죠. 묶어서 놓은 두꺼운 결합 조직의 주머니를 뜻하는 거예요. 이 어휘를 우리가 전체적으로 쭉 알아봤는데 rely, ally, religious, liable 이게 다 같은 어원 출신이 되는 거죠. 당연히 ligare인 거죠. Ligare. 오늘은 뭐 라틴 동사 ligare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좀 특이하죠. 이게 뭐 영어 발음으로는 스펠링으로 나오는 거는 좀 적어서 헷갈려서 알아보기 좀 어렵지만 oblige, lig, noblesse, noblesse, oblige, lige, rely죠, lie, 그 다음 religious, religious, 그 다음 rely는 무시하고요. ally, ally, lie, li죠. A, L, I죠. Alliance, alliance, 동맹인 거죠. Misalliance, liable, liability, 이런 정도의 단어를 ligare와 관련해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